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 베트남 나트랑 해변가, 지금 아침에 출발에 앞서서 지금 해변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도가 제법 치고 있습니다. 지금 호리존 호텔 저희들 숙소, 어, 지금 나트랑에 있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출발을 위해서 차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고, 아, 여기 해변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아침에 훈훈한 훈풍이 불어오는데 온도가 지금은 한 이십오, 육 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파도 소리가 굉장히 감미롭습니다. 이제 제가 아, 여기 베트남에는 어디를 가나 오토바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방금 제 아내하고 같이 해변가 거닐고 이제 호텔로 오늘 하루 일정을 시작하기 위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가방이 여기 있고, 아침에 이제 우리 회원사 사장님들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침 로비 모습입니다. 다음 일정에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